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좋은 발기를 위해 생강을 사용하는 방법. 우리는 종종 생강이 성생활에 비교할 수 없는 이점을 가져다 준다는 사실을 듣고 대부분의 남성은 생강을 가지고 밴드하는 법을 궁금해합니다. 생강은 최음 제지 및 활력 있는 활동으로 잘 알려져 있는 아시아 원산지의 다년생 식물입니다. 생강은 더운 기후를 가진 나라에서 더 풍부하고 요리에서 매우 유명하지만 전통의학에서도 사용됩니다. 그것은 인체의 인상적인 미덕을 가지고 있어서 다양한 장애에 맞서 싸울 것을 권장합니다. 무엇보다도 암의 특정 형태를 예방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소화를 개선하고 당뇨병을 조절하며 항염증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항상 가장 큰 이점 중 하나는 성생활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다양한 구성 요소 덕분에 리비도가 향상되고 성행위가 개선됩니다. 인기 있는 풍미 증진에도 생강을 전 세계에서 점점 더 많이 섭취하게 하는 보양제입니다. 생강의 남성성에 미치는 영향. 중국어에서 생강은 이 식물이 자연적으로 자라는 남아시아 국가의 성에 관한 분야에서의 사용에 대해 많이 언급하는 정력을 의미합니다. 생강은 국경을 초월해 성공적이고 성적 자극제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특히 자연산 최음제지로 생강의 명성을 형성하는 뿌리 줄기 뿌리를 지닌 토양에 묻혀있는 부분입니다. 이 강력한 자연의 최음제지제를 섭취하면 체내에서 생성되는 혈액의 유입이 일어나서 기운과 성적 흥분을 유발합니다.
따라서 생강은 욕망을 자극할 뿐 아니라 더 단단하고 오래 걸리는 것을 허용하는 등 성행위를 개선합니다. 발기를 촉진시켜서 행동하는 동안 그 사람에게 만족감과 정력을 느끼게 합니다. 사랑을 하기 전에 생강을 섭취하면 남성 생식기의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테스토스테론의 비율을 증가시킵니다. 요약하면 생강은 남자가 열심히 구부릴 수 있게 하고 이것은 그의 파트너를 더욱 만족스럽고 쉽게 만족시킬 수 있게 합니다. 생강을 붕대에 사용하는 방법. 매일 잘 생기는 생강을 섭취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위하의 편의를 위해 일상적인 모든 요리에 사용하면 됩니다. 이것은 당신의 성생활을 향상시키면서 자신의 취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생강을 음료로 삼아 더 효율적으로 섭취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낭만적인 머리를 북돋우기 위한 맛있는 생강 칵테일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진 생강 십 그램, 화이트 와인 칠십오 씨엘, 사 스푼, 계피 십 그램, 바닐라 포드 한 캔, 그린 카다마 오 그램, 한 개 분쇄한 검은 후추, 정향 한 캔, 사발 안에 분쇄한 고추, 계피의 양, 또한 분쇄된 정향 및 카다몬을 섞으십시오.
꿀로 화이트 와인을 데우고 끓으면 혼합된 향신료, 다진 바닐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강을 부어주세요. 시원하고 필터를 흘려 유체액을 얻고 깨끗하게 하십시오. 최소한 열두 시간은 시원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이제 다른 미덕을 즐기면서 생강을 구부릴 수 있는 방법을 알았습니다.